할렐루야. 십일월 사일 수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계심에 우리가 어디로 가오리까? 예수님을 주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전하시는 말씀은 영생의 말씀이라 베드로 고백했습니다. 제자들도 고백을 했습니다. 영생의 말씀, 영생의 말씀이 무엇이겠습니까? 구원의 말씀인데 구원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겠습니까? 완전한 말씀이 무엇이겠습니까? 완벽하다가 무엇이겠습니까? 사람을 구원시킨다. 사람을 완전하게 만든다. 바로 끝까지 용서해 주는 말씀입니다. 끝까지 회개시키는 말씀. 왜? 사람은 끝까지 실수하니까. 사람은 끝까지 잘못을 저지르고 죄를 범하기 때문에 끝까지 참고 기다려주며 회개하게 만드는 말씀입니다. 사람이 회개를 한다. 쉬운 것 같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한다. 아주 쉬운 것 같습니다. 그러나 쉬운 것이 아닙니다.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시인한다. 자신의 죄를 고백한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건 뭐와 같냐면 시험 칠 때 틀렸습니다. 틀린 것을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긴다는 것입니다. 공부 못하는 학생들은 맞춘 것을 귀하게 여기지 틀린 것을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맞춘 것보다 틀린 것을 더 귀하게 여깁니다. 더 소중히 여깁니다. 즉, 한 번 더, 두 번 더, 세 번 더 공부한다는 것입니다. 연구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완전해져 버립니다. 회개를 한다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한다, 뉘우친다는 것은 쉬운 것 같은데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든 사람에게 해당됩니다. 하늘의 말씀은 영원히 존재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모든 인류가 인생들이 크게 다 걸려듭니다. 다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고로 하늘의 말씀을 피해갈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도 피해가지 못하셨습니다. 우와, 예수님 메시아인데, 그리스도인데 예수님도 말씀에 걸리나? 네, 말씀에 걸립니다. 간음한 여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나도 너를 정죄할 수 없다 하셨습니다. 모두 다 돌로 쳐 죽이려고 했습니다. 돌로 때려 죽여야 합니다. 죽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율법에 의거해서 죽어야 합니다. 감옥에 가야 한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진짜 돌에 맞아 죽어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했습니다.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한마디로 죄 많은 자들이, 죄를 많이 범한 자들이, 특히 간음죄를 많이 범한 자들이 여인을 끌고 와서 그것도 여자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아니라 예수님을 시험코자 예수님도 엮어서 돌로 쳐버리려고 그 여인을 데려왔습니다. 그들의 계략이었습니다. 이미 하늘 앞에 걸려버렸습니다. 그 마음 자체가 엄청난 죄가 되는 것입니다. 목적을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계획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죄가 아닐까? 이미 죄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마음만 먹어도 죄가 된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마음은 하늘밖에 모르십니다. 그 측량은 하늘만이 하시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음주운전, 음주운전, 그 알코올, 측량되는 알코올이 있습니다. 기준치를 이 땅에서 전하, 정하는 것처럼 하늘에서 마음의 기준을 정하는 그 저울이 있습니다.
입에서 툭 그냥 나오는 말하고 빈말이라 그러죠. 농담 섞인 말. 그러나 진심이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칼을 가는 말이 있습니다. 아주 잔인한 말들이 있습니다. 글로 표현할 때는 똑같아. 죽는다. 너 죽일 것이야. 너 나한테 죽는다. 저자를 죽이자. 에이, 망해버려. 미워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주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글로 적었을 때는 똑같은 것 같은데 그것이 말로 변했을 때 마음에서, 말은 마음의 실물입니다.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마음을 알 수 있다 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한계가 있습니다. 속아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 앞에는 속일 수가 없습니다. 하늘이 저울을 들고 측량하시는 것입니다. 이들은 이미 죄가 관영했습니다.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역사를 짓밟으려고 이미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런 말들이 있죠. 설사 사실이라 할지라도 가만두지 않겠다. 용서치 않겠다. 그것이 진실이라 할지라도 나는 죽여버리겠다. 진실이라 해도 나는 따라가지 않겠다. 진리라 해도 따라가지 않겠다. 이런 말씀 들어보셨습니까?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그런 말을 내뱉습니다. 악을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야, 그것이 진실이 아니야. 진실은 따로 있어서. 아니, 그건 상관없어. 그냥 이미 끝났어. 이래버리지 않습니까? 회개도 끝났어. 끝난 것이야. 반드시 돌로 쳐 죽일 것이야. 예수가 맞춰도 못 맞추든 저자를 죽여야 돼. 이미 끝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저울질 하셨습니다. 아시죠? 딱 보면 아시죠? 웃어도 웃는 것인지, 인사를 해도 인사를 하는 것인지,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하였습니다. 아주 중요한 대목이었습니다. 아주 중요한 역사였습니다. 역사를 새로 쓰는 기점이었습니다. 구약의 귀결점이자 신약의 출발점이었습니다. 끊고 맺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때가 얼마나 중요한 줄 아세요? 마지막이자 시작. 그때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구약의 율법의 말씀을 다시 새롭게 선포하는 때였습니다. 그때 삑사리가 나면 끝나는 것입니다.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 천년, 이천년, 삼천년을 잘못 끼워도 끝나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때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너무너무 귀한 말씀입니다. 고귀한 말씀입니다. 나도 오직 하나님 아버지를, 하늘의 말씀을 경외하면서 살아간다. 하나님 말씀 앞에는, 하나님 보좌 앞에는 나 또한 무릎을 꿇는다라는 뜻입니다. 그 사람이 듣기에는 나 또한 죄인이다라고 들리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러니 그 사람들에게, 그 여인에게 큰 힘을 주는 것입니다. 큰 은혜를 주는 것입니다. 나 또한 너를 심판할 수가 없다. 그러니 다음부터는 그러지 말라. 그 여인은 분명히 예수님을 따랐을 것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 내가 너를 용서하노라. 그러면 뭘 하겠습니까? 끝까지 꼬투리 잡겠습니까? 예. 처음부터 끝까지 꼬투리를 잡습니다. 어쨌든 돌로 치려고, 명분을 삼으려고 무단히 애를 썼습니다. 그만큼 악합니다. 여러분, 주위에 살다 보면 악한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악한 사람을 중심에서 악한 자들이 모여버립니다. 원래 안 그랬는데 뭉쳐버립니다. 의로운 사람을 중심에서 의로운 사람들이 뭉쳐버립니다. 선과 악의 싸움입니다. 누가 선인지 누가 악인지 정확하게 구분할 수 없는 시대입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계심에 우리가 어디로 가오리까? 말씀을 들어보니까 느낌이 오거든. 세례요한의 말씀을 들어보고 바리새인의 말씀을 들어보고 사두개인의 말씀을 들어봤습니다. 많은 선생들의 말씀을 들어보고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느낌이 오거든. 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향기가 나고 있습니다. 뭐가 달라도 다릅니다. 아니라 생각했는데, 마구간의 역사라 생각했는데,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거룩한 대형 교회가 있었습니다. 거룩한 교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마구간에서 시작되는 그 역사가 바로 말 같은 역사였습니다. 지구촌 땅끝까지 달릴 수 있는 유일한 동물은 말밖에 없습니다. 그냥 마구간의 역사가 아니었습니다.
상징이었습니다. 여러분, 주여 영생의 말씀이 계시면 우리가 어디로 가오리까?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고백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아니, 고백을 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듣고 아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이름입니다. 주여는 바로 예수님을 뜻합니다. 예수님을 주여, 주님이라고 한다는 것은 아주 거룩한 이름입니다. 말씀 서두에 회개하는 자체가 어렵다 했습니다. 회개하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뉘우친다는 것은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그처럼 예수님을 진심으로 주여, 주여, 영생의 말씀이 계시매 우리가 어디로 가오리까? 이 고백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 고백을 한다는 자체가 여러분 영생의 반열로 들어섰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우리 같이 고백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계심에 우리가 어디로 가오리까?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말씀 앞에, 진리 앞에 고개 숙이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주라 부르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영생의 말씀이 계심에 우리가 어디로 가오리까 고백하는 사도가 되었습니다. 말씀 앞에, 하나님 역사 앞에, 하나님 뜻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여인이, 여인이 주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주 앞에 무릎을 꿇었다는 것은 진리 앞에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회개하였습니다. 회개함으로 인하여 주께서 그 여인을 구원시켜 주셨습니다. 살 수가 없었습니다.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바로 섭리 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메시아를 보내주셔서 죽을 수밖에 없는 생명, 사망에 거할 수밖에 없고 억울하게 죽을 수도 있고 진짜 죄를 범해서도 죽을 수밖에 없는 시대였습니다. 그때 주께서 영생의 말씀으로 그 여인을 구원시켜 주셨습니다. 살려주셨습니다. 엄청난 이 땅에 새로운 큰 기회를 다시금 주셨습니다. 그것처럼 우리에게 그러한 기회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그러한 죄를 사해 주는 줄로 믿습니다. 영생의 말씀이 늘 함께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삶이 되기를 원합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